슬개골 연골연화증은 무릎 관절의 과도한 사용으로 연골이 약해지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은 슬개골 연골연화증의 예방과 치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을 약간 구부린 상태에서 슬개골을 손바닥으로 압박할 때 슬개골 후방에 통증이 느껴지면 슬개골 연골연화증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슬개골 연골연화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운동 전에 충분한 스트레칭을 하도록 하고, 무릎 관절이 약한 분들은 쪼그려 앉거나 무릎을 꿇는 자세를 피하도록 합니다. 또한 하이힐이나 키높이 깔창을 이용하면 연골에 무게가 실려 마모가 오거나 관절염이 생길 수 있으므로 주의하도록 합니다. 만약 계단을 오르내릴 때 통증이 느껴진다거나 무릎을 펼 때 삐걱거리면서 소리가 난다면 전문의를 찾아 진료를 받도록 합니다.